어? 저 차예요, 저거?
발견했구만.
형님! 형님! 우와! 이야, 이거 역시 차는 이거 실물로 봐야 돼.
제네시스 3.3 터보 AWD 슈프림.
완전히 그 블랙팬서 그 자체네요. 국산차계의 AMG. 아, 내가 이 차를 살라고 이거 시세 떨어질 때까지 얼마나 내가 기다렸는지 진짜.
아니, 제가 또 꿈을 이뤄주려고 이렇게 G70을 딱 가지고 왔잖아요. 지금까지 기다리느라 속이 까맣게 탔을 텐데 이 검정색 G70으로 이제 깨끗하게 씻어내면 돼.
예, 예. 근데 이게 차 상태가 제가 이게 시세 떨어지기까지가 한참 7년을 기다리다 보니까 이게 또 주행거리가 한 10만 됐더라고요.
네. 아, 그치, 그치. 그쵸?
이게 차 상태가 괜찮을까요?
아, 근데 지금 놀랍게도 이게 시동을 걸어놓은 거예요. 소리 들어보세요. 와, 멀쩡하죠, 잉?
조용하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예.
아, 이제 자, 이쪽 보시면 깔끔하죠.
오.
10만 킬로가 됐는데 뭐 그리고 엔진 누유 없이 그래도 멀쩡하고.
네.
아, 근데 이게 볼트가 살짝 까져 있죠.
예.
이게 앞 펜다랑 앞문 뒷문 그 교환 이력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뼈다구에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 하우스 실링이 그 신차랑 상태가 지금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뼈에는 문제가 없고 그 외판만 교환을 했다.
저는 뼈다구 먹은 거 아니면은 문제 없어요.
어이구, 그래도 차에 대해 좀 잘 아시네.
아, 예.
이 차를 파신 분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했는데요?
아, 내 심장을 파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에? 제가 그분의 심장을 이식받는 거네요?
에, 그치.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이 차를 파시고 BMW 7 시리즈 신형을 사가셨어요.
우와!
네, 이거 좋은 기운 받아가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진짜. 형님, 저 이 차 타면은 완전 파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아, 요즘 너무 무기력했는데 그냥 이걸 타고 출근하면은 그냥 파이팅이 막 넘칠 것 같아요, 형님.
아이고. 아이, 이미 파이팅이 넘치는데, 이거 파이팅 더 넘치겠네.
아, <laughs> 예, 예.
이제 이 차 타고서 엑셀 쫙 밟아서 이제 쭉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유. <laughs> 우와, 이야.
아유,
차가 제 심장에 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G70이 뭐라고 해요?
같이 가자.
달리자.
나랑 같이 달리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나를 데려가줘.
예. 아, 이거 바로 계약해야 되겠어요. 아, 이거 계약할래요.
아, 계약할 준비 됐어요?
예, 예. 아, 빨리 가요.
빨리. 아, 뭐야?
재밌게 차 사자 욜로카.
욜로카.